양파 이제 연합회 오늘 사 차 대의원대회를 이렇게 남원에서 이렇게
했던 한 해가 마무리되고 있는 건강 챙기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여기 계시는 우리 그 대의원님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지금 어, 재고를 가지고 있는 농협들도 좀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무관.
예, 지금부터 어, 이천이십사 년도 이 차 대의원을 시작하겠습니다.
선거 공고를 했고 십팔 일부터 십육 일까지 선거임명부람 열람을 했습니다.
좋겠습니다. 가부를 물을 때는 큰 소리로 대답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
회장을 이렇게 예, 당선시켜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요.
밑거름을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노력하겠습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하여튼 제 소임을 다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저희가 고지를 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백만 원부터 육백만 원까지.
고온으로 육묘가 다 시들어가고 또한 가을 장마로 인해서 정식하는데 어려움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
근데 양파 가격은 만 삼천 원, 만 사천 원 이래 나가는데 완생 농사짓는 사람은 다 적자가.
그러니 생산비가 많이 들어 고생을 많이 합니다.
사 차 아, 아, 대의원대회를 폐회를 선언합니다.
예.
수고하셨습니다.